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벌써 엔트리로 우리가 소프트웨어 교육을 한 지가 9시간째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여러분들이 순차, 그리고 반복, 그리고 조건, 거기에 변수까지 활용해 보는 코딩을 한번 배워보았죠. 자, 이번 시간에는 그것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또 다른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는 기회를 가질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역시 엔트리에 접속을 해 있고요. 선생님은 이미 로그인을 한 상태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자, 여러분들 엔트리에 접속해서 로그인한 후에 여러분들 늘 하던 대로 만들기 부분에 이렇게 만들기 부분에 작품 만들기로 들어갈게요. 자, 클릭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에 이거는 선생님 취소하겠고요. 자, 처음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지워버립니다. 자, 지워버려서 이렇게 비워 놓고요. 자, 여기 조금 이제 블록하는 장소가 넓게 나오게 선생님이 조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가운데 그 바가 막고 있는 거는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생겼을 때 좌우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돼요. 요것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무엇을 해볼 거냐면 오늘도 이제 변수를 집어넣어 볼 거고요. 똑같은 내용으로 할 건데 조금 다르게 할 예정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우리 학급 회장 선거하는 거를 주제로 이제 가지고 선생님이 왔는데, 그럼 학급 회장 선거하는 걸 사실은 여러분들 1학기 때 선거를 했어야 되죠. 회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회장 선거를 했어야 되는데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그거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 이 온라인 코딩에서라도 간접 경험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려고 해요. 자, 그럼 선생님은 먼저 엔트리봇이 기본으로 나와 있지만 이 아래에 엔트리봇 옆에 X를 눌러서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를 눌러서 지금 학급 회장 선거를 하는 상황이니까 배경에 먼저 어떤 교실을 이제 가져다 놓을게요. 자, 교실을 이렇게 어떤 거, 요게 좋을까요? 좀 잘 보이는 것, 요거 선생님 3번으로 이렇게 배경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사물함 앞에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제가 선생님이 후보를 3명을 집어넣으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사람 한번 눌러서, 자, 후보 여학생부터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여학생 뛰어노는 아이 선생님이 요거 하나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남자 한 명을 넣어 볼게요. 여기에 이제 비슷한 캐릭터들이 있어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소녀 2번하고 소년, 그리고 좀 개성 있는 친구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이제 회장 선거를 위해서 이렇게 다문화 시대니까 뭐 외국인을 넣을 수도 있겠지만 좀 현실적으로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좋아하는 타이거 마스크 한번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학생들이 있는데 여러분 무엇을 넣어 볼까요? 원주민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4명을 집어넣었습니다. 이렇게 추가하기. 자, 그러면 이제 한 번에 여러 명이 이렇게 지금 겹쳐져 있으니까 이렇게 분산을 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조금 위로 이렇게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덩치를 키우고, 네, 이렇게 공중에 지금 떠 있죠. 나도 지금 공중부양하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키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키워서 여러분들 이렇게 맞춘 다음에 이름, 지난번에 이름 넣었죠. 어떻게 했었습니까? 네, 그렇죠. 플러스 눌러서 글상자. 자, 그럼 첫 번째 타이거 마스크 1번 후보 1번. 너무 글자 커질까봐 걱정되긴 하는데 타이거 마스크. 자, 이거 줄여서 타마라고 하겠습니다. 타이거 마스크. 자, 후보 1번 타이거 마스크. 자, 이렇게 집어넣고요. 밑에 이렇게 보이죠? 그 다음, 자, 여러분들 이거를 위치에 잘 놔주시고요. 두 번째 글상자에 여러분 누구 이름을 넣을까요? 후보 2 종순 이렇게 넣어볼게요. 종순이 이렇게 후보 2번 종순이 한번 넣어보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후보 또 글자를 집어 넣어서요. 후보 3 태봉이, 태봉 이렇게 후보 3 태봉이 이렇게 집어 넣고요. 네, 그럼 이제 후보 이름들이 좀 나와 있죠. 그리고 자, 이 원주민은 좀 크게 만들어 볼게요. 자, 원주민 이렇게 크게. 자, 원주민의 이름은 뭐라고 넣을까요? 후보 4는 원주민이니까 주민 이렇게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이고 아래 이렇게 똑같이 배치를 해보죠. 자, 그러면 지금 후보 1번부터 4번까지 이제 지난번처럼 인물들을 만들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투표하고 싶은 사람한테 이렇게 클릭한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 한번 클릭할 때마다 몇 개씩 올라가면 될까요? 이게 1씩 올라가면 될까요? 어떤 게 1씩 올라가야 될까요? 그렇죠. 득표수, 투표를 받은 득표수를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는 이제 새로 고침을 했지만 새로 고침 넣어 볼게요. 자, 다시 플러스 눌러서 어디 있어요? 인터페이스에 있었죠? 우리 지난번에 인터페이스에 있었고, 여기에 우리가 지난번에는 이제 뭐 했습니까? 뭐 되돌리기, 뭐 처음 이렇게 치면 이제 처음부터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이거 똑같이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처음부터라는 버튼을 요 위에 이렇게 가져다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됐고, 자, 내가 한번 클릭할 때마다 득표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변수를 득표수라고 잡아도 되겠죠. 자, 블록 옆에 여기 속성에 보면, 자, 알다시피 속성을 누르면 여러분들 변수가 나오는 거 배웠죠. 자, 변수를 클릭하고 변수 추가하기. 여기 이제 작품에서만 활용할 거니까 일반 변수로 사용하기 해서 득표수라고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확인 딱 눌러요. 그럼 이제 왼쪽에 득표수라고 이렇게 화면이 떠 있는 걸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자, 그럼 득표수가 있고요. 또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자, 이 득표수는 여러분들 이번에 좀 여러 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자, 득표수인데 이 득표수를 이 타이거 마스크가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구분이 돼야 되니까 이 타이거 마스크가 받은 득표수, 종순이가 받은 득표수, 태봉이가 받은 득표수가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거를 선생님이 득표수를 타마가 받은 거니까, 타이거 마스크가 받은 거니까 1번 득표수 이렇게 집어넣어 볼게요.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합니다. 뭐라고요? 종순이께 이제 득표수가 들어가야 되겠죠. 종순이 거 득표수 2번 득표수 이렇게 쓰면 되겠죠. 확인하면 여기 2번이 여기 생겨 있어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추가해서 이번엔 누구 거요? 태봉이 거 3번 득표수 이렇게 집어넣고요. 확인해서 역시 태봉이 위에 가져다 놓을게요. 자, 그 다음 주민이 득표수까지 해야 되니까 4번 득표수 이렇게 집어넣고 역시 이것도 이렇게 가져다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4명의 후보의 이제 그 득표수를 가져다 놨죠. 자, 그럼 여기서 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뽑힌 사람이 누가 돼야 됩니까?
뽑힌 사람이 누가 돼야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목표수 10표가 넘으면 이 사람이 당선돼서 아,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하게끔 우리가 코딩을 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또는 이 타이거 마스크의 득표수가 종순이보다 높을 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역전했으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자, 속성 다시 가서, 자, 먼저 이제 종순이의 기준 득표수가 이제 이렇게 누르면 이미 20표를 받았다고 선생님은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아, 지금 태봉이 거래 있네요. 태봉이 게 지금 20으로 바뀌어 있는 거 보입니까? 이렇게 20으로 바뀌어 있죠. 자, 그리고 좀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줄게요. 20개로 바뀌어 있는 거 보이죠? 자, 그리고 이제 또 한번 변수 보면, 자, 선생님이 이제 누구야? 종순이는 인기가 많아서 30표를 이미 받고 있어요. 30표. 자, 그리고 주민이가 지금 5표를 먼저 받았다고 선생님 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실수했네요. 다시 변수에서 2번은 인기가 많아서 30표를 받았고요. 종순이가. 그 다음 4번. 자, 주민이가 5표를 받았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타마는 한 표도 없죠. 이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이제 먼저는 이제 오브젝트를 클릭할 때마다 득표수가 올라가는 걸 해야 되니까, 자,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해야 되겠죠. 먼저 타마를 선택해서 타마라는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값을 올려야 되죠. 자, 볼게요. 자, 자료에 가면 우리가 만든 이제 득표수에 10만큼 더하기를 가져오는데, 자, 요거를 어떻게 해요? 한 번 클릭하면 득표수가 이제 1인당 한 표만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한 표 이렇게 만들고, 자, 지금 타이거 마스크를 클릭했는데 다른 4번 득표수가 오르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얘를 1번 득표수로 바꿔주면 되죠. 그럼 선생님 어떻게 됩니까? 시작 누르고 타이거 마스크를 누를 때마다 이렇게 득표수가 올라가는 걸 보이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복하기 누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한 번 누를 때마다 한 표씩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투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해야 되는데, 자, 아무 때나 계속 인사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디 있었습니까? 그게 판단에 있다 그랬죠?
맞아요? 아니죠. 조건은 어디 있다고 했어요? 이 판단은 어떤 기준을, 조건에서 기준을 제시해 줄 때에서 클릭하는 거고요. 조건을 전체적으로 넣는 건 흐름에 있다라고 했어요. 자, 흐름을 눌러서 여기에 만약 참이라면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겠죠. 만약 어떻게 득표수가 누구보다 크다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주민이보다 크다면, 또는 태봉이보다 크다면, 또는 종순이보다 크다면 이렇게 이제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에 이제 지난 시간에 했지만 어디에서 이제 할 수 있어요? 판단에 가보면 무엇이 무엇보다 클 때, 무엇이 무엇과 같을 때, 뭐 이렇게 있었죠. 그죠? 그러면 자, 만약에 참이라면, 만약에 뭐라면 이렇게 이제 하는 거는 어디 있어요? 흐름에 있다 그러겠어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 만일 뭐뭐라면, 아니라면 뭐 이렇게 이제 넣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번에는 요걸 집어넣어 볼게요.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뭐라면 어떻게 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한번 재밌게 넣어 볼게요. 자, 만약에 이제 타이거 마스크에 투표를 했을 때 만약에 타이거 마스크가 주민이보다 표가 적다면, 주민이보다 표가 적다면, 또는 태봉이보다 적다면, 뭐 종순이보다 적다면 이렇게 집어 넣을 수 있겠죠. 근데 이제 타이거 마스크의 라이벌은 누구야? 주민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자, 이렇게 집어 넣어 볼게요. 판단해서 만약에 이제 타이거 마스크는 주민이와 표가 같거나 적은 거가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요걸 한번 갖다 놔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값에, 자료라는 값에 만약에 득표수 값이, 자, 누구의 득표수 값이에요? 1번이겠죠. 1번. 이 타이거 마스크의 득표수가 누구 거보다, 4번이 누구 겁니까? 이 주민이 거죠. 주민이 거보다 같거나 작으면, 적으면, 그러면 자존심 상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타이거 마스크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아, 표를 더 주세요 라고 하든가, 아니면 아, 자존심 상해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자존심 상해 이렇게 집어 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오브젝트를 클릭할 때 득표수가 1씩 올라가는데, 만약에 1번 득표수 타이거 마스크의 득표수가 4번 득표수 주민이의 득표수보다 적거나 또는 같다면 자존심 상해, 주민이랑 같아가 되겠고요. 그죠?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그게 아닌 건 뭐예요? 적거나 같은 게 아니면 많은 거밖에 없겠죠. 큰 거밖에. 자, 그러면 그때 드디어 역전했어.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감사합니다. 주민이 안녕. 이렇게 칠 수 있겠죠. 자, 보이시나요? 자, 여기까지 한 거 선생님 한번 시작해 볼게요. 시작을 누르고. 자, 타이거 마스크 한 표 되는데 아직 한 표, 다섯 표고, 그 타이거 마스크는 한 표야. 자존심 상해. 한 표 더 받아. 자존심 상해. 자존심 상해. 계속 다섯 표까지 자존심 상해. 자, 그러다가 여섯 표가 되는 순간 감사합니다. 주민이 안녕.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재밌죠? 자, 그러면 반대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주민이 같은 경우는, 자, 선생님이 요거 지난번에 컨트롤 C, 컨트롤 V 해도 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코드 복사해도 된다 그랬죠. 자, 다시 이번에 주민이를 클릭해서 타이거 마스크에 했던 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합니다. 자, 여기 좀 고쳐야겠죠? 자, 이렇게 띄어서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누구? 주민이를 클릭했을 때 주민이를 누르고 선생님이 지금 블록 코딩 하고 있으니까요. 자, 누르면 득표수가 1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디 올라가야 돼요? 주민이 거에 올라가야 되겠죠. 자, 주민이 거에 득표수가 올라가고, 주민이가 만약에 선생님 이거 다 그냥 빼놓을게요. 자, 만약에 득표수 누구의 값이 그 1 타이거 마스크가, 이거 좀 바꿀게요. 이것도 선생님 그냥 없애버리겠습니다. 요거 이렇게 눌러서 바꿀 수도 있어요. 만약에 요렇게 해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자, 만약에 지금 4번 득표수, 주민이의 득표수가 누구보다, 타이거 마스크보다, 타이거 둘이 라이벌이니까요. 크면 뭐라고 해야 돼요? 주민이가 선생님 화면 더 키워보겠습니다. 이렇게 확대해 볼게요. 자, 주민이의 득표수가 타이거 마스크보다 클 때, 그럼 주민이 기분 좋잖아요. 그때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타이거 마스크 힘내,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2초로 바꿔볼게요. 2초. 자, 만약에 적으면 타이거 마스크 힘내 라고 얘기하고요. 그런데 만약에 같아지거나 또는 타이거 마스크가 더 커진다면, 다시 얘기하면 이거죠. 요게 이제 요게 아니라면, 4번이 큰 게 아니라면, 아니면 이건 뭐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1번 득표수가 4번 득표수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거예요. 그럼 누가 이제 유리해지는 거예요? 타이거 마스크가 유리해질 때 그때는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주민이가 안 돼 하고 이렇게 절규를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까지 한 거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먼저 선생님이 주민이한테 투표를 할게요. 그럼 타이거 마스크 힘내. 왜? 너는 이제 나보다 적으니까. 한 번 더 투표하면 타이거 마스크 힘내. 자, 그러면 타이거 마스크가 이렇게 누르면 으 자존심 상해. 또 누르면 으 자존심 상해. 왜? 계속 적으니까요. 자, 그러다가 자, 주민이보다 높아지면 이제 감사합니다. 주민이 안녕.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이제 안 돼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제 반대가 되면. 자, 이때 그러면 볼게요. 여기 시작해서 지금 타이거 마스크가 역전했어요. 근데 이제 주민이가 한번 이제 안녕하고 주민이가 하나 눌렀어. 안 돼! 왜? 타이거 마스크보다 지금 본인의 득표수가 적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이 두 개 타이거 마스크와 주민이를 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난 시간 배운 거와 비슷하게 코딩을 하고 있죠. 이번에 변수를 4개를 집어넣었는데 여러분들 이거를 선생님은 두 개 타이거 마스크랑 주민이를 가지고 이렇게 했지만 종순이랑 태봉이를 넣어서 다양하게 또 멘트를 할 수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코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오늘도 역시 뭘 한 겁니까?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시작을 했을 때, 자, 변수, 득표수를 변수를 만들어서 지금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자, 다양한 글상자를 쓰는 오브젝트도 넣어 본 거예요. 자, 그리고 만일 뭐가 아니라면, 뭐라면, 이런 뭐예요? 이게 조건이죠, 조건. 자, 오늘은 한 가지만 안 넣었습니다. 어떤 걸 안 넣었나요? 반복을 안 했어요. 반복을 안 한 이유는 무엇이었나요? 한번 클릭할 때마다 투표는 한 표씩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반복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이 내용을 선생님하고 똑같이 만들지 마시고요. 선생님이 지금 보여준 수업과 지난 시간 수업을 바탕으로 여러분들만의 작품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공유하시면 돼요. 어디에 공유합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학급 엔트리 방에다가 여러분들 만든 걸 공유하시면 됩니다. 그럼 친구들끼리 서로 다른 사람의 작품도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9번째 시간까지 여러분들 엔트리 수업을 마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좀 더 자율적으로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배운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기회니까 선생님들이 안내하는 다음 수업 시간에 잘 따라서 여러분만의 멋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수고 많았고요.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 번 복습하면서 자기 것으로 꼭 만드세요. 네, 그러면 안녕.